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 시대에 참 생명정치와 참 소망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막막함이 있을 때, 모든 희망과 낙관성이 무너질 때, 오히려 무너져 있는 주님께 대한 참 소망이 생겨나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19 시대에 야당, 여당의 생명정치가 서로 희생양 삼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는 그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처음에 이제 약간 그 공론장에서 중국에 대한 어떤 입국 막는 것 관련해서 서로를 희생양 삼는 게 있었지만 나름대로 이제 정은경 본부장이 잘 하면서 그런 게 이제 야당이 서로 이제 희생 삼는 그 생명정치가 심하지 않았는데 최근에 한 8월 달에 광화문 8.15 광화문 집회 이때부터 약간 좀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19 대처와 관련해서 여당과 야당의 생명정치가 서로를 좀 희생양 삼는 경향이 있고, 교회도 서로의 관점에 따라서 보수 진보가 서로 희생양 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진보 기독교는 국가의 방역에 굉장히 잘 따라야 되고 온라인 예배로만 예배를 드려야 되고 특별히 전광훈 사태 등을 가지고 굉장히 기독교가 문제다, 우리 뭐 죄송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보수 기독교 중에서 좀 센 쪽들은 예배를 우리가 대면 예배를 드리게 해달라, 신앙의 자유다, 뭐 그런 차원에서 서로 좀 약간 좀 비판하는 그런 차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심한 편이 아니라 생각하고, 중국의 이슬람 쪽의 생명정치가 신앙과 생명과 자유, 재산의 기본권을 유린하고 법의 지배를 넘어서 전체적인 법을 통한 폭력 교회를 핍박할 가능성이 이제 많기 때문에 우리가 좀 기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님께 소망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지 우리나라보다는 터무니없는 그런 잘못된 생명정치 가운데서 신앙의 자유들이 굉장히 핍박받지 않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들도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제 생각보다 그 경제적 영역에서 회복 탄력성이 굉장히 더 약해지고, 그래서 경제적으로 취약한 국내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더 과연 버틸 수 있을까, 정말 희망이 사라져가고 회복 탄력성이 더 약화되어 가기 때문에 걱정이 많이 생깁니다.
이래서 우리가 소망된 주님께 더 기도함으로 우리가 이 어려움들을 좀 더 이겨나가기 원하고, 또 사실은 이 문재인 정부가 약간 좀 굉장히 생명정치 잘했는데 최근에 와서 한국교회에 대해서 실수가 조금씩 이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그 한국 정부가 코로나19 대응 과정에서 교회를 희생양 삼는 경향이 조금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한 몇 개월 동안 특별히 한국 정부는 코로나19 확산의 원인에 대해서 그 원인 분석에 있어서 책임을 이제 교회에 전가하는 희생양 삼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교회 생각보다 굉장히 그 열심으로 또 코로나19 대처를 했는데 예배도 많이 희생하면서 제사했는데 지난 여름에 수백만 명의 한국인이 식당과 카페, 노래방에 다녔어도 코로나 책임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고 마스크 착용 등의 규칙을 잘 지킨 교회만 뒤집어 쓰는 희생양이 되는 그런 어떤 경향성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정부의 비판적인 전광훈 목사가 있는 사랑제일교회에 대한 압수수색 등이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혼란, 대중 불만을 무마하기 위한 교회를 부당한 희생 삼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저는 이제 그 사랑제일교회 특별히 또 전광훈 목사님이 너무 이제 문재인 정부를 희생양 삼고 악마 이런 것들에 이제 저는 좀 대안도 없이 막 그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하지만, 또 약간 정부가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약간 방역 실패의 책임을 과잉 희생양 삼았다. 그래서 정부가 전광훈 목사님 8.15 그 집회 이전에 이미 수백만 명의 한국인들이 식당과 카페, 노래방 등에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지 않으면 약간씩 문제가 퍼졌고 코로나19 광고에 퍼졌는데, 그걸 모두 이제 약간 이제 전광훈 그 목사님 쪽으로 이제 미는 것은 조금은 희생양 경향이 있다. 그리고 그러면서 과잉 좀 하면서 신앙의 자유를 조금 이렇게 억압하는 경향이 있고, 이런 차원에서는 약간 좀 문제가 있었다 봅니다. 그리고 탈정상과학적 상황에서 원인 분석이 제대로 이제 정부가 좀 많이 풀어주면서 많지 않는데, 그런 불확실성 상황에서 특정 집단을 싸잡아서 분명 분석도 없으면서 이렇게 비난하는 것은 희생이 꽤 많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정부가 좀 조심해야 되겠지만, 그나마 그래도 문재인 정부가 잘 해왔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우리 한국과 같은 그런 양상이 아주 심화된 형태로서 전 외국에서 굉장히 많이 나타날 것이다. 홉스가 말하는 것처럼 이제 국가는 괴물인데 특별히 이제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점점점 권위주의화되고 전체주의된 국가 권력들이, 중국 같은 그 국가 권력들이 굉장히 이제 법을 통한 지배 또는 너무 이제 행정권 남용을 통해서 교회를 괴롭히고 굉장히 이제 힘들게 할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제 굉장히 깨어 있어서 신앙 안에서 참된 예배자가 되고 국가 생명 정치의 지혜롭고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잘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특별히 힘든 형제들이 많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업의 현장에서 경제적으로 힘들 때 어렵지만 각자의 생업과 이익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지만 아담 스미스 말하는 그런 어떤 동감의 마음 가지고 성경에서는 그 긍휼히 여기는 자인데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어서 혹시나 이 코로나19 경제위기에 또 힘들어하는 이들을 우리가 같이 돌보면서 또 그들을 위해서 봉사 희생함으로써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아름답게 우리가 버텨나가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굉장히 좀 힘들지만 굉장히 지혜롭게 분별해가지고 그러면서 주님을 소망 삼고 우리 희망이 무너질 때라도 주님 때문에 회복될 수를 갖고 여러 생명 정치가 복잡하게 또 전개돼서 핍박이 있을지라도 기도함으로 잘 이겨나가는 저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